네, 마더텅 275쪽 40번입니다. 식물종 AB가 있고 토양 세균 X가 있어요. 근데 기생 아니면 상리공생이래요. 가보자. 자, 여기 멸균 토양 넣었어요. 그냥 똑같이 3, 4에만 X를 넣어줬대. 그리고 AB, AB 심었대. 식물이 증가한 질량. 그러면 기생인 친구는, 아이고, 기생인 친구는 세균이 기생충이겠죠? 기생하는 세균이겠죠? 그러면 잘 못 자라겠는데? 세균 X 넣어주면? 누가 잘 못 자라요? <gasps> 얘다. B가 잘 못 자란다. 넣어줬을 때. X를 넣어줬을 때 잘 못 자라는 애가 얘랑 기생하는 친구. 그죠? 그러면 B랑 X가 기생이니까 니은이 기생. 기역은 상리공생이라서 오히려 좋죠. 넣어주면 잘 자라죠. A가. 기역은 상리공생. A는 토양이니까 비생물적 요인. 디귿 나의 4에서 B와 X는 한 개체군을 이뤄요? 아니, 개체군은 같은 종이어야지. 세균이랑 식물이랑 같은 종이 아닌데? 정답은 4번입니다.